이천사 년 한 한국 가족이 결혼기념일을 맞아 어린 아들과 함께 지리산 국립공원을 방문했습니다. 전통 한복을 입고 기쁨에 가득 찬 그들은 공원 입구에서 함께 마지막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십 년 동안 이 사건은 국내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실종 사건 중 하나로 남아있었습니다. 아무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년 후 한 등산객 그룹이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이런 실제 미스터리 사건들을 좋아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새로운 사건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어느 나라, 어느 도시에서 저희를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우리 커뮤니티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천사 년 가을, 지리산 국립공원은 단풍의 절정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노무현 정부 하에서 국립공원 관리가 체계화되면서 지리산은 가족 단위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여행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가을철에는 전국에서 단풍을 보러 오는 관광객들로 붐볐습니다. 지리산은 한반도에서 가장 큰 산악국립공원으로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에 걸쳐 있었습니다. 천왕봉을 중심으로 한 웅장한 산세와 계곡, 그리고 수천 년간 보존된 원시림이 어우러진 곳이었습니다. 이천사 년 당시 지리산은 아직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기 전이어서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등산로도 지금보다 단순했고 안전시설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원시 자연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박상민, 삼십팔 세, 은 부산에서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성실한 사업가였습니다. 자동차 부품 제조업에 종사하며 가족을 부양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 당시 경제가 어려웠지만 상민은 성실함과 노력으로 사업을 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부인 이미경, 삼십오 세, 은 전업주부로 가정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부산교육대학을 졸업한 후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다가 결혼 후 가정에 전념했습니다. 온화하고 자상한 성격으로 가족들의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두 사람의 아들 박준호, 칠 세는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활발한 성격으로 특히 자연과 동물을 좋아했습니다. 아버지를 닮아 똘똘한 모습이었고 어머니를 닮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박상민과 이미경은 이천사 년 시월 십오일이 결혼 십 주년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가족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바쁜 사업 때문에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했던 상민에게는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이천사 년 시월 십오일 금요일 아침, 박상민 가족은 일찍 일어나서 지리산 여행 준비를 했습니다. 미경은 전날 밤부터 한복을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결혼기념일을 기념하는 특별한 날이니만큼 전통 의상을 입고 의미 있는 사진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상민은 남색 한복을, 미경은 분홍색 치마에 하얀색 저고리를, 준호는 아버지와 같은 남색 한복을 입었습니다. 가족 모두 한복을 입은 모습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오전 여덟 시, 가족은 부산을 출발해서 지리산으로 향했습니다. 상민이 운전하는 은색 에스엠 오를 타고 세 시간 정도 달려서 지리산 국립공원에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차 안에서 준호는 아빠, 지리산에 정말 곰이 있어요 라고 물었고, 상민은 옛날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단다 라고 답했습니다. 미경은 오늘은 우리 가족에게 특별한 날이니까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자 고 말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 박상민 가족은 지리산 국립공원 성삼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가을 단풍이 절정에 달한 지리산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빨갛고 노란 단풍잎들이 햇살에 반짝이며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입구에서 가족은 첫 번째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안내판을 배경으로 한복을 입은 가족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지나가던 다른 관광객이 정말 예쁜 가족이네요 라며 사진을 찍어주었습니다. 준호는 와, 산이 정말 크다 며 감탄했고, 미경은 공기가 정말 맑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상민은 십 년 전 우리가 신혼여행 왔을 때보다 더 예쁘다 고 말하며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점심을 먹은 후 가족은 천왕봉으로 향하는 등산로로 들어갔습니다. 한복을 입고 등산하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특별한 날이니만큼 의미를 두고 싶었습니다. 등산로 초입에서 상민은 등산 계획서를 작성했습니다. 박상민 가족 세 명, 천왕봉 코스, 당일 하산 예정이라고 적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 공식 기록이 되었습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 가족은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처음에는 신나했지만 점차 힘들어하기 시작했습니다. 상민이 아들을 업어주며 우리 준호가 용감하네 라고 격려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천사 년 가을 지리산에서 한복을 입고 등산하는 가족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을지 상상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오후 세 시경, 박상민 가족은 등산로 중간 지점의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다른 등산객들과 함께 휴식을 취했습니다. 한복을 입은 가족이 워낙 눈에 띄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 등산객은 결혼기념일이라니 정말 낭만적이네요 라고 말했고, 다른 등산객은 아드님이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라고 칭찬했습니다. 준호는 처음에는 부끄러워했지만 점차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미경은 준비해온 간식을 나누어 먹으며 정말 좋은 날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상민도 오늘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답했습니다. 준호는 아빠, 엄마, 나 지리산 정말 좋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휴식 후 가족은 계속 등반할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시간상 천왕봉까지 가기에는 늦었고 해가 지기 전에 하산해야 했습니다. 상민은 시간이 늦었으니 여기서 돌아가자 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준호가 아빠, 조금만 더 올라가요 라고 말했습니다. 미경도 오늘이 특별한 날이니까 조금만 더 가볼까요? 라고 했습니다. 결국 가족은 삼십 분 정도 더 올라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때 한 등산객이 날이 어두워지고 있으니 조심하세요 라고 조언했습니다. 상민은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가다가 돌아올게요 라고 답했습니다. 오후 세 시 삼십 분, 박상민 가족은 쉼터를 떠나 더 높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이것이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마지막으로 본 순간이었습니다. 오후 다섯 시가 되어도 박상민 가족은 하산하지 않았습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기다리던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일 하산으로 등록한 가족이 시간을 넘긴 것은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는 비상연락망을 가동하고 수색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둠이 내려서 본격적인 수색은 어려웠습니다. 오후 일곱 시 관리사무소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당일 하산 예정이던 가족 세 명이 시간을 넘겨서 연락이 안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밤 박상민 가족은 산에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걱정하며 기다렸지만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시월 십육일 새벽부터 지리산에서 대규모 수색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관리사무소, 경찰, 소방서, 그리고 지역 산악구조대가 모두 참여했습니다. 헬리콥터 삼 대가 투입되어 상공에서 수색했고 삼백여 명의 수색대원이 등산로를 따라 샅샅이 뒤졌습니다. 구조견들도 투입되어 가족의 냄새를 추적했습니다. 하지만 삼 일간의 수색에도 불구하고 가족의 흔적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목격 지점에서 더 올라간 등산로를 중심으로 수색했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상민의 부모와 미경의 부모가 부산에서 급히 지리산으로 왔습니다. 칠십 대 노부모들에게는 너무 큰 충격이었습니다. 상민의 어머니는 아들이 그렇게 신중한 성격인데 무리한 등산을 할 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경의 아버지는 사위가 산에 대한 경험이 있어서 안전하게 다닐 줄 알았는데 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특히 일곱 살 손자 준호에 대한 걱정이 컸습니다. 가족들은 지리산 인근 여관에 머물면서 매일 수색 현장을 찾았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아들과 며느리, 손자의 이름을 부르며 산을 헤맸습니다. 박상민 가족의 실종은 언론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결혼기념일 가족 여행이 비극으로 한복 입고 등산하던 가족 실종 등의 제목으로 보도되었습니다. 특히 한복을 입고 등산했다는 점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아름다운 가족이 특별한 날을 기념하려다가 비극을 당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새로운 단서가 나오지 않자 언론의 관심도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다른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박상민 가족의 이야기는 잊혀져 갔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수색 상황과 가족들의 고통을 상상해보세요. 결혼기념일 여행이 이런 비극으로 끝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박상민 가족의 실종 사건은 이십일 년 동안 미궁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 한 달간의 대대적인 수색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했고 결국 사건은 미제로 분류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건에 대한 관심도 줄어들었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십 년 천안함 사건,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등 큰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은 다른 곳으로 옮겨갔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여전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민의 부모는 이천십 년과 이천십오 년에 각각 세상을 떠났지만 끝까지 아들 가족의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미경의 부모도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십일 년 동안 수색 기술은 크게 발전했습니다. 지피에스, 드론, 열감지 카메라, 지하투시 레이더 등 첨단 장비들이 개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오래된 사건이라 새로운 기술로도 단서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도 많이 변했습니다. 등산로가 정비되었고 안전시설이 확충되었습니다. 씨씨티비와 응급신호 시스템도 설치되었습니다. 이천사 년과 같은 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시스템이 구축되었습니다. 민간 탐정들과 아마추어 수사가들도 이 사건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인터넷에서는 다양한 추측과 이론들이 난무했지만 구체적인 증거는 없었습니다. 이십일 년 동안 지리산도 많이 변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생태계가 변화했고 일부 지역은 접근이 제한되었습니다. 또한 자연재해로 인해 지형이 바뀐 곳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큰 홍수로 인해 지리산 일부 지역의 지형이 크게 변했습니다. 기존에 없던 늪지대가 생기고 일부 계곡이 메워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이십일 년 전 실종된 가족의 흔적을 찾는 데 도움이 될지 방해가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지리산에서 등산을 즐기던 서울 산악회 회원 다섯 명이 평소와 다른 길로 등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기존 등산로가 공사로 인해 통제되어 우회로를 이용해야 했습니다. 오후 두 시경 산악회 회원 중 한 명인 김영수, 사십오 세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진흙이 굳어서 만들어진 작은 늪지 근처에서 하얀색 물체가 보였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것은 사람의 뼈였습니다. 김영수는 즉시 동료들을 불렀고 함께 확인한 결과 여러 개의 뼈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명백히 사람의 유골이었습니다. 뼈들 근처에서 더욱 충격적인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진흙 속에서 검은색 모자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십일 년이 지났지만 놀랍도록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작은 금속 조각들도 발견되었습니다. 녹이 슬어 있었지만 형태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한복의 장신구로 보이는 노리개와 비슷한 것이었습니다. 김영수는 즉시 휴대폰으로 백십구에 신고했습니다.
지리산에서 사람뼈가 발견되다 는 내용이었습니다. 곧 경찰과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직원들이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수사관들은 발견 지점을 철저히 조사했습니다. 총 삼 구의 유골이 발견되었고 성인 남성 한 명, 성인 여성 한 명, 어린이 한 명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발견은 유골 근처에서 나온 개인 소지품들이었습니다. 금속 액세서리, 단추, 그리고 놀랍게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작은 장난감까지 발견되었습니다. 국과수에서는 유골에 대한 정밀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연령 추정, 사망 시기 추정 등 모든 가능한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국과수의 디엔에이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발견된 유골은 이천사 년 실종된 박상민 가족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십일 년 만에 드디어 가족의 행방이 밝혀진 것이었습니다. 성인 남성 유골은 박상민, 당시 삼십팔 세, 성인 여성 유골은 이미경, 당시 삼십오 세, 어린이 유골은 박준호, 당시 칠 세로 확인되었습니다. 가족 세 명이 모두 같은 장소에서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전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십일 년 전 미스터리였던 사건이 마침내 해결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의문들이 생겨났습니다. 국과수는 유골을 통해 사망 원인을 추정했습니다. 뼈에서 외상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외부의 공격이나 폭력으로 인한 사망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가장 유력한 가설은 조난사였습니다. 가족이 등산 중 길을 잃고 조난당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천사 년 시월은 날씨 변화가 심한 시기였고 갑작스러운 기온 하강으로 인해 위험에 빠졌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일곱 살 어린이가 있는 상황에서 조난은 더욱 위험했습니다. 체온 유지가 어려웠을 것이고 체력 소모도 빨랐을 것입니다. 유골이 발견된 지점은 매우 특이한 곳이었습니다. 기존 등산로에서 벗어난 곳이었고 일반적으로 등산객들이 가지 않는 지역이었습니다. 왜 가족이 그곳에 있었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였습니다. 그 지역은 이천이십 년 홍수 이후 새로 생긴 늪지대였습니다. 이십일 년 전에는 일반적인 산지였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 변화로 인해 늪지가 형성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진흙 늪이 유골을 보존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산성 토양과 낮은 온도로 인해 유기물 분해가 늦어졌고 그 덕분에 이십일 년 후에도 유골과 유품들이 발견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이십일 년 만의 발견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연이 만든 늪이 가족의 흔적을 보존해준 것이 신기하지 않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수사관들은 새로운 증거들을 바탕으로 이천사 년 시월 십오일의 사건을 재구성했습니다. 오후 세 시 삼십 분, 박상민 가족은 쉼터를 떠나 더 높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가족은 정규 등산로를 벗어나 샛길로 들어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마도 더 좋은 경치를 보거나 사진을 찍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결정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오후 네 시경, 가족은 길을 잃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사 년에는 지피에스도 없었고 휴대폰 신호도 산속에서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밤이 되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이천사 년 시월 중순의 지리산은 밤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한복을 입고 있던 가족에게는 추위가 치명적이었습니다. 일곱 살 준호가 가장 먼저 체력의 한계에 도달했을 것입니다. 부모는 아들을 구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했지만 준비 부족과 극한의 추위는 극복하기 어려웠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추위와 탈진으로 인해 세상을 떠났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의 마지막 순간은 서로를 껴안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십일 년 동안 그 지역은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집중호우, 태풍, 그리고 이천이십 년 대홍수 등이 지형을 바꿨습니다. 원래 산지였던 곳이 늪지로 변했고 이로 인해 유골들이 진흙 속에 묻혀 보존되었습니다. 만약 이런 자연 변화가 없었다면 유골들은 훨씬 빨리 분해되었을 것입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자연재해가 가족의 흔적을 보존하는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는 지리산과 같은 큰 산에서 실종 사건이 발생했을 때 얼마나 오랜 시간이 지나야 진실이 밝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지리산에서 박상민 가족을 위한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비록 가족들의 직계 가족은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친척들과 당시 수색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추모 행사는 가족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쉼터에서 열렸습니다.
작은 추모비가 세워졌고 영원히 함께하는 박상민 가족이라는 글귀가 새겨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이십일 년 전 한복을 입고 결혼기념일을 기념하려던 가족의 마음을 기리며 묵념했습니다. 아름다운 사랑이 비극으로 끝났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등산 안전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졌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 등산에서 주의해야 할 점들이 강조되었습니다. 첫째, 정규 등산로를 벗어나지 않는 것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경치가 있어도 안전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둘째, 적절한 장비와 의복의 중요성이 부각되었습니다. 한복은 아름답지만 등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등산복을 착용해야 합니다. 셋째, 날씨 변화에 대한 대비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특히 가을과 겨울 산행에서는 급격한 기온 변화에 대비해야 합니다. 이십일 년 만에 사건이 해결된 것은 기술 발전의 결과이기도 했습니다. 정밀한 디엔에이 분석 기술이 없었다면 유골의 신원을 확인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또한 현재의 등산 안전 시스템은 이천사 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지피에스, 위급 상황 신고 시스템, 헬리콥터 구조 시스템 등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의 안전의식입니다. 아무리 좋은 시스템이 있어도 개인이 주의하지 않으면 사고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과수의 추가 분석 결과 가족 세 명의 유골은 서로 가까운 곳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마지막 순간까지 가족이 함께 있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특히 어린 준호의 유골은 부모의 유골 사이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부모가 마지막까지 아들을 보호하려고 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검은 모자는 상민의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한복과 함께 착용했던 전통 모자였습니다. 이십일 년 동안 진흙 속에서 보존되어 가족의 마지막을 증언하고 있었습니다. 유골 근처에서 발견된 한복 장신구들은 그날의 특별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결혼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해 정성스럽게 준비한 의상들이 이십일 년 후에도 그들의 사랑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미경의 노리개는 거의 완전한 형태로 발견되었습니다. 남편과의 열 번째 결혼기념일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준호의 작은 장난감도 발견되었습니다. 아마도 지루한 등산길에서 가지고 놀려고 가져온 것 같았습니다. 이 작은 장난감이 이십일 년 후 가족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박상민 가족의 이야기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입니다. 결혼기념일을 기념하려던 가족의 마음은 아름답지만 안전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둘째, 자연에 대한 경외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리산과 같은 큰 산은 아름답지만 동시에 위험합니다. 자연을 무시하거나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준비의 중요성입니다. 등산은 충분한 준비와 계획이 필요한 활동입니다. 특히 가족 단위 등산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현재 지리산의 추모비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박상민 가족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사랑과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이야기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매년 시월 십오일에는 추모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 만에 찾은 가족을 기리며 동시에 등산 안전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의미 있는 행사입니다. 박상민, 이미경, 준호. 이천사 년 가을 지리산에서 영원한 여행을 떠난 가족. 그들의 사랑은 이십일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고 우리에게 소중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박상민 가족의 이야기는 시간이 모든 것을 밝혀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십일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가족의 행방이 밝혀졌습니다. 비록 슬픈 결말이었지만 그들의 마지막이 확인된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또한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줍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서로를 지키려 한 가족의 모습은 이십일 년 후에도 감동을 줍니다. 죽음조차 그들의 사랑을 갈라놓을 수 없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교훈은 안전의 중요성입니다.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려는 마음은 소중하지만 안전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가족의 사랑과 안전의 중요성, 그리고 자연에 대한 경외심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등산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충분한 준비와 안전 장비를 갖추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규 등산로를 벗어나지 마시고 항상 안전을 우선시하세요. 박상민 가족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더 안전한 등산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되 항상 안전을 잊지 마세요. 현재 지리산의 추모비에서는 박상민 가족의 영혼이 평안하기를 바라는 많은 사람들의 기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의 우리에게 주는 소중한 교훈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시간이 밝혀낸 진실들과 우리가 기억해야 할 교훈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과 희생, 그리고 안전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이야기들을 계속 발굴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진실이 밝혀진 이야기로 만나뵐까요? 여러분의 추천을 기다리겠습니다. 박상민, 이미경, 준호. 이천사 년 지리산에서 영원한 사랑을 보여준 가족. 그들의 이야기를 영원히 기억하며 더 안전한 등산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그들의 영혼이 평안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